지금 선거가 끝나지 않았지만 이 자리에 문득 서니까 지난 8년 전에 여러분 앞을 떠나가면서 말씀드렸던 그 기억이 다시 되살아납니다. 지난 8년 동안 개인적인 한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 한을 삭히며 산으로 들로 많은 시간을 배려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 남은 것이 제가 계획했던 신안군을 만드는 일에 정말 한번 마무리 좀 해봤으면 좋겠다. 제 온갖 국민들과 협의해서 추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그 다른 꿈들은 저도 세월이 지나고 시간도 지나고 마음속에 남아있던 모든 욕정들을 다 버리는 것이 제 가정에도 제 건강에도 사회적으로도 옳은 일이구나 하고 기도에 매진도 했습니다. 다시 또 이 자리에 서서 우리 국민들 앞에 제 포부와 계획을 말씀드리는 이 선거 기간 동안에 충분히 말씀드리지 못한 점도 너무나 아쉬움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끝까지 목사님들, 장로님들, 그리고 저에게 기대를 해주셨던 많은 분들의 그 소망과 기대를, 그 희망을 저는 버리고 저 편히 혼자 있을 수는 솔직히 없었습니다. 이것은 네 개인의 욕심이 아니냐라고 얼마든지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가운데 단 한 톨만이라도 제가 기도한 것이 옳았고 그 진실이 있었다 한다면 저는 굴하지 않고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간다는 용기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저에게 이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그 나이 먹어가면서도 그런 희망과 꿈과 그 불을 버리지 못하고 잊지 못하고 지금도 가지고 계십니까? 참으로 부럽습니다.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저는 솔직히 욕심보다는 제가 옳다고 생각하는 일에 정말 끝까지 이뤄내게 돼야 되겠다는 그 마음을 포기를 않는 그 자체만으로도 내가 남은 인생에 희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희망이 있는 한 나는 젊다고 생각합니다. 언젠가 서울에서 형님들한테 인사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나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가슴 속에 자기 소신과 의지 속에 희망이 있다 한다면 나는 항상 청춘처럼 살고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들께서도 꼭 군수가 아니고 꼭 높은 사람이 아니고 가정을 화목하게 하며 이웃과 친구 간에 동료들과 오손도손 사는 것도 아주 크나큰 행복입니다. 저는 신안 만들기에 목표를 두는 인생이 되어버렸습니다마는 여러분 가정에도 여러분들도 아주 행복의 가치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꼭 군수가 아니어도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습니다. 기쁨을 가질 수 있습니다. 목사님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설명드릴 수 없는 하나님 믿는 재미로 사신 분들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근간에 와서 이 며칠 사이에 근간에 와서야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하고 지금 조금씩은 제 마음을 하나님 앞에 솔직히 무릎 꿇고 있습니다. 지난 8년 동안 저는 단 하루도 빠짐없이 다시 한번 신안 군정을 제게 맡겨 주십시오. 저를 알고 있는 모든 국민과 군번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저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정말 영광 돌릴 수 있는 일을 제게 한 번만 더 맡겨주십사 기도했습니다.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그 기도가 저는 이 근간의 모든 사람들로부터서 천운을 타고난 사람이라는 소리도 많이 듣습니다. 정치적으로 아주 천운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 천운인 그분들이 표현한 천운이고 저는 하나님이 예시로 너에게 맡기겠노라 하는 메시지를 제게 지금 주신 걸로 저는 해석하고 소중히 담고 있습니다. 제가 갑자기 말씀을 좀 줄이고 감사합니다로 끝내려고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제 가슴 속에 있는 모든 것을 우리 국민들과 우리 목사님 앞에 고백하고 싶어서 갑자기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서없이 준비된 제게 이렇게 기회를 주신 걸로 생각할 줄 알았습니다. 솔직히 저는 아침부터서도 여기저기 전화하느라고 이 시간만 맞춰서 가면 목사님께서 다 알아서 하신 걸로 생각했더니 저에게도 이런 시간을 주셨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저는 입증을 증거를 보이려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심을 저를 통해서 보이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희 고길호 군수 후보님께 힘을 실어주시고 또 결국은 저희들에게 잘하라는 채찍 힘까지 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참 저는 국회의원이 돼서 어떻게 하면 제가 맡고 있는 지역에서 싸우지 않고 또 선거로 정말 상처 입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또 군수가 당선이 되면 군수, 국회의원 또 이렇게 마음을 합쳐서 가장 먼저 취임식과 동시에 군청에서 이렇게 모여서 예배를 드릴까 했는데 무안군에서는 이미 그런 일이 진행이 되고 있고 정기적으로 이렇게 예배를 군수님과 제가 목사님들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항복하는 그런 행사들을 계속 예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신안군도 꼭 그렇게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늘 정말 간절하게 바랬습니다. 국회에서는 제가 파견된 선교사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저는 다짐을 하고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신안군의 이런 과정들을 지켜보면서 이건 도저히 하나님이 아니고서야 이런 일들이 이렇게 급박하게 돌아갈 수가 있겠는가. 지난 등록 하루 전날 박우량 군수님이 참으로 정말 초라한 모습으로 오셔가지고 도저히 제가 이 군수직을 수행할 수가 없겠습니다. 무슨 그렇게 큰일이 나셨습니까 했더니 제가 그동안 딸과 자기 아내에게 너무나 큰 죄를 졌다. 자기만 생각을 했다. 이제 저 세상으로 갈 날이 선거 기간 중일 것 같다. 운동 기간 중일 것 같기 때문에 내 욕심을 버리고 옆에서 지켜주고 싶다. 그래서 제가 너무나 감동을 받고 제가 참 놀랍고 그래서 그렇게 하시라고 그렇게 해놓고 잠깐 후에 그것은 아닐 것 같습니다. 하늘나라에 가셔도 사모님께서 군수님이 세상을 헤쳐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또 다시 등록을 하셨는데 밤 12시에 이메일로 전 기자들한테 출마를 하지 않겠다고 포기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또 그대로 또 받아들였는데 가족들하고 다시 상의를 했는데 등록을 하셨는데 또 이렇게 이제 주소를 이전을 하셔가지고 퇴임식도 안 하시고 군수직을 사임하시고 또 후보자까지 사임을 했습니다. 저는 이런 문제를 깜짝 놀라서 이영삼 목사님께 가장 먼저 상의를 드렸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해서 이영삼 목사님께서 우리들이 한번 당에서 할 일은 하고 우리들이 기도를 하자. 그러셔가지고 저희들이 긴급 비상대책회의를 두 번을 거쳐서 고길호 군수님으로, 군수 후보님으로 모셨습니다. 이런 일을 또 하다 보니까 제가 원하지 않던 이런 불협화음들이 각 후보들이 많이 나서 가장 먼저 박우량 군수님 쪽인 친동생인 박우득 사장님께 이걸 다시는 이 상황들을 깨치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우리가 힘을 합치자 해서 서로 힘을 합쳐서 지금 이 사무실이 박우량 군수님이 선거를 준비했던 1, 2층 사무실입니다. 그래서 사무소 이전부터 하고, 그리고 박우량 군수님이 또 사용하시려고 했던 유세 대형 버스도 저희들이 사용을 하고, 여기에 모든 책임은 박우량 군수님 쪽에서 좀 같이 해서 이제 다시는 선거로 인해서 신안이 갈라지는 모습을 보이지 않겠노라고 다짐을 했던 것이 이렇게 참 오묘하게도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들은 이제 박우량 군수님의 정책을 계승 발전시키고, 또 고길호 군수님이 당선이 되시면 가장 먼저 우리 여기에 계신 목사님들하고 가장 먼저 하나님이 신안군청을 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해서 정기적으로 자주 찬송이 울려 퍼지는 신안군청을 만들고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그리고 다시는 고소고발 투서 안 하는 이런 신안을 그렇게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김주원 회장 목사님 이런 예배 급작스럽게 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 감사드리고, 목사님 또 장로님 정말 저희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국회의원, 군수, 도의원 그렇게 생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인 고길호 안수 집사님, 당신 안에 위대함의 능력의 씨앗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잠재력을 온전히 이룰 능력과 자질이 충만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큰 힘과 능력이 여기에 모인 모든 분들의 적극적인 지지의 힘이 합쳐져서 승리하리라 확신합니다. 이 시간 여기에 모인 모두는 고길호 안수 집사님이 신안 군수로 당선될 수 있도록 다 함께 격려 박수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번 따라 외쳐보십시오. 승리하셨습니다. 당선되셨습니다. 격려사로 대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루기를 바라네.
오늘도 좋은 날씨를 주시고 우리의 생사화복과 안고서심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신안군을 위하여 우리 고길호 집사님께서 출정 감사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신 주님 앞에 더 큰 은혜와 더 큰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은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사람은 선택하며 선택받으며 살아갑니다. 무엇보다도 생명을 선택하며 살고 선택받으며 산다면 이처럼 복된 인생도 없을 것입니다. 사실 오늘 이 자리에 생명의 사람들이 생명의 사람을 선택하여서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자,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오늘 여기에 왔고 저도 이 자리에 섰고 여러분도 예배에 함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생명을 살리는 선택을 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주어야만 온 인류가 살 수 있다 하시기에 너무너무 힘들고 고통스럽고 아픈 길이지만 그 생명의 길을 선택하심을 우리는 이미 성경을 통해 보고 설교를 통해 들었고 그래서 알고 그리고 우리는 믿습니다.
이렇듯 생명을 살리는 일은 힘든 일입니다. 고난의 길이고 죽음의 길입니다. 하나의 밀이 땅에 떨어져서 죽어야 많은 열매로 재탄생한다는 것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신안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기 위해 하나의 밀알이 필요한데, 오늘 이 하나의 밀알이 되기를 결단하고 선택하고 또 건강하고 생명력 있는 신안 국민의 선택을 기다리며 오늘 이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참 우리 고 후보님이 있어 우리 신안군이 희망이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무슨 돼지머리 놓고 거기 참 무슨 이런 것보다는 얼마나 경건하고 좋습니까? 너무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잘 될 줄 믿습니다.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안군의 새로운 생명력과 발전을 기대하며 이 일을 위해 하나님의 밀알이 되기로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 고 후보님과 이 일을 돕고자 함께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사실 일반 직장에서 사원을, 국가에서는 공무원을, 또 많은 단체에서는 리더를 이렇게 검증 있는 자들로 선택하려고 여러 가지 검증의 과정을 거칩니다. 무엇보다도 지방자치제 하에 리더를 각 지역의 리더를 선택하는데 참으로 중요합니다. 무엇보다도 검증되지 못한 그런 자들에 의해 사실 많은 지방들이 아파합니다. 지역들이 아파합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무한 책임을 느끼는 것입니다. 만약 검증되지 못한 이들이 이 신안군의 책임자로 두게 된다면 제2의 제3의 이 세월호와 같은 슬프고 아픈 고통스러운 일이 우리 앞에 없으란 법이 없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이 자리에 잘 아듯이 지금까지 기도하며 준비하며 인내하며 기다린 고길호 전 군수님을 다시 한번 신안군의 군수님으로 선택하여 세워서 신안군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복지, 교육, 종교에 이르기까지 살기 좋은 신안군, 희망의 신안군, 국민이 행복한 신안군, 다시 말해서 신안군에서 사는 것이 일생의 가장 큰 행복이었다고 고 후보님을 신안군의 군수님으로 선택하게 된 것이 우리 신안군민이 할 일 중에 가장 잘한 일이고 행복한 일이었다고 말할 수 있는 신안군을 만들어 달라고 그런 바라는 마음들을 모아서 오늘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예배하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선택을 받을 만한지 겸손히 성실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